지금 보면은 제가 여러 가지 영상들을 올렸잖아요. 스탯 초기화 전 버전이랑 완전 구 버전도 있고, 스탯 초기화 바로 직전 뭐, 뭐 스탯 변경된 것도 있고, 뭐 하여튼 뭐 여러 가지 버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일단 오늘 컨텐츠는요, 그 스탯의 버전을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더라고요. 자기가 알고 있는 스탯 버전이 단줄 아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지금 현재 이 리니지 클래식이 말이 클래식이지 버전 자체가 굉장히 짬뽕이에요. 맵 공개는 기랑까지밖에 안 돼 있어. 그리고 배너 광고는 또 오랜 에피소드 십일 오랜 버전, 아예 에피소드 십이 아덴 버전 배너 광고까지 싹 때리고 있어. 개 짬뽕이야 지금. 그냥 리니지 클래식 그 어떤 영상도 안 보고 정보조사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한 사람들은 리니지 클래식, 클래식이라는 단어에 꽂혀서 옛날 리니지로 생각하거든요. 근데 거기서부터 괴리감이 있을 거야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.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클래식 버전이 아닙니다. 이 리니지 클래식은 진짜 쌍팔년도 주사위 던지던 이천구백구십팔 년도 시절 그 시절이 아니에요 여러분. 근데 그거를 모르니까 기존에 제가 올렸던 영상들이 기사만 보더라도 굉장히 많아요. 초기 버전이 있고 여기 그 다음 또 알게 된 것에 따라서 예, 최종본이 올라갔고, 최종본의 콘스탯을 제가 경황이 없어서 제대로 표기 못한 부분에 있어가지고 요렇게 진행을 했다고. 기사는 일 렙 피통이 달라진 게 직접 보였어요. 예, 제 생방송 하는 와중에. 요정 같은 경우는 또, 또 다른 그런 상황이 왔거든. 베이스 스탯 보너스가 없, 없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와가지고 예일 수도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초반 스탯이 스탯 초기화 이전 버전이면 힘기사를 했을 때 피통이 너무 작아요. 예, 그래서 제가 두, 가, 두 가지 버전을 전부 다 완전 구버전은 아닐 거라고 보여가지고 예, 스초전 신버전과 스초 후 신버전으로 나눠서 이렇게 표까지 다 만들어 놓기는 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헷갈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 진짜로. 만약에 스초 전 버전이면은 저도 콘기사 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 댓글에 악플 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이 새끼 리니지 안 해봤다, 당연히 콘이지 라고 하시는 분들도 정답인 게, 제가 뭐라고 얘기는 안 해요. 이 버전만 알고 있는 거예요. 스탯 버전을. 요 버전만 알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클래식이라는 워딩이 있었기 때문에 클래식한 옛날 버전으로 나온다라고만 알고 있는 거야. 엔씨소프트에서도 리니지 클래식은 특정 어떤 버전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라고 이제 일단락 내렸잖아요. 이 말이 그냥 짬뽕이라는 거야. 그렇죠. 만화지팡이도 사실상 스샷으로 보여요. 근데 이거를 십오 렙 퀘스트로 줄 것이냐? 그건 알 수가 없어. 왜냐면 버전, 그러니까 우리가 눈에 보여지는 유아이 버전과 요 밑에 유아이 보이죠? 그, 어, 용 귀때기 보이고 이게 이 점 영 버전이거든.
이 점 영 버전이면 만화 지팡이를 십오 렙 퀘스트로 안 주던 시절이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. 뭐 틀렸을 수도 있지만, 그리고 이 주던 시절이라 하더라도 곧 오렌이 열리고 아덴이 열리, 오렌만 열려도 아마 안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예, 근데 지금 <laughs> 버전을 보면은 그냥 아덴까지 다 열어놨는데 우리한테 오픈한 필드는 기란까지인 거야. 버전 자체는 아덴까지 열려있는 버전인데. 봐봐 여러분, 기사 양손검 들고 있는 이게 옛날 버전인가요? 이거 옛날 버전 아니야. 이렇게도 안 서 있어. 기사가 다리 더 찢고 있어. 그리고 한 손검 들었을 때 그 칼이 있거든. 그것도 이거 양손검이야. 그래서 완전 짬뽕 버전이기 때문에 어떤 버전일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. 그래서 여러분들이 초기 스탯을 찍을 때도 잘 보면 주사위 시절에는 이 옆에 있는 찍는 거 직접 분배할 수 있는 단추가 없어요. 근데 지금 우리가 일월 십사일 날 캐릭을 만들어 봤지만 직접 찍을 수도 있고 주사위를 굴릴 수도 있습니다. 애초에 이것부터 짬뽕이야. 어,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에 뭐 힘기사다, 콘기사다, 콘요정이다, 덱요정이다, 인트 위즈 법사다, 콘인트 법사다, 뭐 등등등 어, 각 스탯 버전별로 여러분들이 플레이했던 시기들이 각각 다를 거고 그 시기마다 유행마다 어, 공략마다 대세가 됐던 그런 스탯들이 다 다를 겁니다. 제가 변천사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옛날 리니지 추억 삼아, 그리고 이번 리니지 클래식이 과연 어떤 버전으로 나올지 알 수 없는 상황, 이월 칠일 날 어떤 버전인지 인지가 된다면 그 버전에 따라서 좋은 스탯을, 최적화된 스탯을 찍을 수 있는 빠른 판단을 할 수 있게 오늘 컨텐츠를 준비한 겁니다. 일단은 여러분들이 스탯 버전이 어떻게 바뀌어 왔는지에 대해서 알고 알아야 되는 게 중요할 것 같거든요. 자, 일단은 리니지가 천구백구십팔 년에 나온 거는 다들 아시죠? 천구백구십팔 년 구월 삼일 날 리니지가 처음 공개가 됩니다. 이거 기억나십니까? 네, 인벤 사이트에서 발췌한 스샷인데 진짜 초창기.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스탯 직접 찍는 단추가 없어요. 이게 이 천구백구십팔 년 그때 오픈하고 그 다음 직접 스탯을 분배하기 전까지 계속해서 캐릭을 생성할 때는 주사위를 굴려서 어, 이렇게 진행을 했었던 그런 시대입니다. 그리고 이천 년 십일월 구문용님께서 최초 오십 렙 달성을 합니다. 예, 그리고 그게 대외적으로 확인이 되었고 그 구문용님의 오십 렙 스탯을 보게 되면 힘 십구, 콘 십오, 예, 요 상태예요. 요 상태로 주사위를 돌려서 힘 십구에 콘 십오 기사를 생성을 해서, 예, 직접 찍은 게 아니죠. 아주 옛날 버전이기 때문에 힘 짝수에서 근댐이 올라가지 않는 시절이에요. 십구가 왜 최적이었냐? 아마 이때도 힘 이십이 최고라고 생각하셨던 분이 있을 거야. 왜? 힘 일이 올라가면 무조건 데미지가 올라간다고 잘 몰랐던, 무지했던 시절이라 홀수에 올라가던 시절이 완전 옛날 구버전. 예, 심지어 홀수에만 계속 올라가는 게 아니라 어, 근댐이 이십삼 이후부터는 이십육, 이십구 이런 식으로 삼 단 올라가는 구간도 존재해요. 예, 이게 완전 옛날 구 버전. 그래서 힘 십구, 콘 십오를 선택한 구문용님이 당시 때는 굉장히, 이게 우연일 수도 있는데 굉장히 좋은 선택이었던 거지. 그리고 이게 이천 년도 십일월 달이었고 오십 렙제 해제가 이천일 년 사월 달에, 어, 제가 조사한 바로는 이천일 년 사월 달에 오십 렙제가 해제가 됐고요. 오십일 렙부터 아시죠 여러분들? 오십 렙에서 오십일 렙 렙업하면은 뭐야? 예, 뭐 지금은 엘릭서 얘기가 나올 수 있겠지만 당시 때는 엘릭서가 없었고 오십일 렙이 되면은 마치, 어, 보너스 스탯을 하나씩 더 줬습니다. 두 번째입니다. 여러분들이 아까 보셨던 이 주사위 시절 있잖아요. 이게 솔직히 여러분들 이, 저는 이때 안 했는데 옆에서 디아블로 투 할 때 옆에 그 리니지 담배 피면서 어떤 아재들 맨날 다리 꼬고 맨날 주사위만 돌리고 있어. 이 뒤에 이게 너무 불합리하니까 이천일 년 구월 달에 베이스 스탯 자체 일 렙에 생성할 수 있는 스탯을 유저가 직접 분배할 수 있도록 패치를 해줬어요. 그게 이거예요. 기사는 사 포인트를 줬고 그 사 포인트를 힘에다 찍을지 아니면 콘에다 찍을지. 어, 이 당시 때 오십 렙 때 오십 렙제가 있던 시절에도 구문용님 또는 다른 힘기사들이 피통이 너무 낮으니까 피통 큰 게 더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콘기사를 좀 더 선호하던 시절이었죠. 피통이 워낙 낮던 시대니까. 이미 힘 십구 콘 십오로 시작한 구문용님은 이미 오십 렙을 지나 이미 심지어 렙제를 풀어준 지가 일월 사월 달인데 근데 구월 달에 이거를 해줬으니 오 개월 동안 또 렙업을 했을 거 아니야. 그럼 다시 일 렙부터 이것 때문에 다시 키워? 그럴 순 없죠. 그래서 그냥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힘기사분들은 그냥 그대로 키웠고 새로 생성되는 기사분들 입장에서는 콘기사로 좀 많이 했던, 예, 주사위로 존나 안 나왔었대요. 콘 십칠, 콘 십팔이. 저는 이 시대 때부터 했었어요. 이 시대 때부터. 이 이후에 진짜 오랫동안 엔씨소프트에서 리니지를 계속 이렇게 서비스를 합니다. 예, 근데 분명히 이렇게 이천일 년 구월 달에 직접 유저들이 스탯을 분배할 수 있게 만든 사람이 있고 그 이전에는 주사위 굴려서 자기의 뜻이랑 상관없이 랜덤으로 스탯을 부여받아갖고 플레이를 했던 사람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그럼 둘의 형평성이 좀 많이 떨어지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엔씨가 이천팔 년 팔월 달에 주사위 시절 캐릭과 이렇게 스탯을 직접 분배한 캐릭터 간의 형평성을 고려해서 스탯 초기화라는 시스템을 도입을 합니다. 그 도입을 했을 때의 캐릭 생성창이 바뀌어요. 이렇게 바뀝니다. 그리고 스탯 초기화만 되는 것이 아니라 일 렙에 찍는 이전에는 없었던 베이스 스탯을 힘으로 하냐 콘으로 하냐에 따라서 베이스 스탯 보너스를 주어줬던 패치가 이 패치예요. 그리고 이 스탯 초기화를 하면서 가장 많이 바뀐 게 콘이라는 스탯입니다. 리니지 클래식 이번 이월 칠일 이천이십육 년에 오픈을 하겠다라고 해서 공개됐던 여러 가지 스샷들이 있는데요. 예, 그 중에서 이런 스샷도 찾아볼 수가 있어요.
사십구 렙 기사 피통 몇이에요? 육백십삼. 심지어 오크투사 목걸이 끼고 있으니까 실제 피통은 오백구십삼. 그리고 일 렙당 콘을 찍었잖아요. 예, 십, 콘 십팔 기사인데, 어, 요게 일 렙당 콘이 이렇게 올라가요. 어, 많은 분들이 또 기억에 의존해서 이 정도씩 올라갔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. 콘 십팔을 찍으면 일 렙당 구에서 십오 랜덤으로 피가 올라갑니다. 평균이 몇이냐? 십이. 근데 스탯 초기화를 한 이후 버전에는 콘 십팔을 찍었을 때 이십삼 점 오가 올라갑니다. 두 배 정도 올라가죠. 그리고 최소 수치와 최대 수치도 아까 구에서 십오 경우의 수로 따지면 대략 한 일곱 개의 경우의 수가 있는데, 어, 스탯 초기화 이후 버전에서는 경우의 수가 두 개밖에 없어요. 이십삼에서 이십사가 올라갑니다. 예, 그래서 이십삼 점 오. 그러니까 피노 가다가 의미가 없어지는 시기야 이게. 근데 여러분들, 아, 그러면은 이번 이월 십이, 이월 칠일에 오픈하는 거는 리니지 클래식 버전이 이 스초 전 버전으로 나오는 것 아닙니까? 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. 이 스샷만 보고. 근데 또 이런 스샷이 있어요. 리니지 클래식 컨퍼런스 할 때 나온 스샷입니다. 이게. 예, 여기 잘 보시면 레벨이 삼십 렙입니다. 삼십 렙은 상징적으로 우리가 체렙이라고 하죠. 예, 삼십 렙인데 피통이 hit point 에이치피 육백십일이에요. 이, 이 스샷도 뭐 버전별로 그냥 다 찍은 거야, 스샷을. 요 스샷은 스탯 초기화 이후에요, 이게. 게다가 콘 십사야. 어, 콘 십사 여러분들 보이세요? 여기 밑에 콘 십사잖아. 힘기사야, 힘 이십 기사. 근데 삼십 렙에 육백십일 피야. 요 스샷은 사십구 렙에 콘 십팔 기사야. 근데 육백십삼 피예요. 그러니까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맞다 저게 맞다 라기보다는 진짜 어떤 걸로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야. 그래서 어쨌든 스탯 버전이 굉장히 많아요, 여러분들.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오늘 뭐 기사부터 법사 요정까지 스탯 버전별에 따라서 싹 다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운데, 저는 이 버전별로 다 알고 있습니다. 다 알고 있어요. 모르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들도 혹시나 모르셨던 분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셔가지고 하셔야 되는 부분이야. 왜냐면 만약에 진짜 다 필요 없고 클래식이라고 해서 정말 일 점 육삼 버전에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스탯 초기화 전 버전까지 했었던 완벽한 진짜 옛날 구 버전이면, 예, 힘 짝수당 그런 근댐이 올라가는 게 아닌 힘 홀수당 근댐이 올라가는 버전이라면, 아, 이거는 스탯을 찍는 게 또 달라져요. 예, 또 달라지고 완전 짬뽕 버전. 스탯 초기화 전은 전인데 베이스 스탯은 없는데, 어, 스탯 분배를 직접 할 수 있었던 그 시대, 심지어 힘도 짝수로 올라가 근댐이. 그러면 또 얘기가 또 달라져요. 이 세 가지 버전이라도 좀 숙지를 하고 계시다면 여러분들이 이월 칠일 날 리니지 클래식 오픈할 때 이 표라도 좀 갖고 계셔서 아, 어떤 버전이구나 라고 정확하게 판명이 났을 때 자기한테 맞는 스탯으로 찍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일단은 오늘 스탯 버전별에 따른 변천사와 그리고 리니지 클래식 스탯 버전이 어떤 걸로 나올 거냐, 지금 확정은 안 됐어요. 그래서 이월 칠일 날 스탯 버전이 확정이 되면은, 어, 추가적인 공략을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쨌든 이월 칠일 날 여러분들 대포로즈 서버, 예, 불도그와 함께 합니다.
예, 상대는 만만이. 어, 그리고 사또님 사단이 또 들어온다고 하는데, 예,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지금. 완료!